엊그제 인터넷에서 한 칠십 대 중반 정도 되는 어머님이 탈북을 해서 한국에 정착했습니다. 그분의 간증을 좀 들어봤는데, 아, 한국으로 와가지고 나름대로 성공하고 또 유명 인사가 됐더라고요. 그분이 나와서 쭉 이제 탈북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사연들을 말씀하시면서 직접 종이에 편지를 써가지고 자기 딸이 아직도 북한에 있는데 딸에게 보내는 편지를 낭독하는, 읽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아, 눈물이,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으니까 뭐 막 울면서 그 딸이 보고 싶고 딸이 어떻게 사는가, 굶진 않은가, 춥진 않은가, 죽진 않았는가, 막 등등 굉장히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궁금했겠지요. 어, 얼마나 어, 구구절절이 어머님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편지를 썼는지 옆에서 있는 분들이 다 함께 울고 그러더라고요. 아, 북한이라는 데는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다시 갈 수가 없는 그런 곳 아닙니까? 북한에서는 여기 한국 사정을 잘 알더라고요. 그 탈북한 사람들 그 간증들 제가 들어보니까 거기서 뭐, 뭐, 레디, 그전엔 라디오, 한 이십 년 전에 탈북한 사람들은 라디오밖에 못 들었는데, 요가제 탈북하는 젊은이들은 전부 텔레비전을 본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드라마를 그렇게 많이 본다고 그래요. 그래서 엔간한 소식은 아마 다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뭐 텔레비전에서 뭐 뉴스 나오지요, 뭐 드라마 나오지요, 또 한국 사정, 한국 생활 모습, 또 한국 사람들의 모든 삶의 모습들을 담아서 보내니까 그걸 보고 전부 이제 마음을 바꿔가지고 죽더라도 한번 한국에 나가서 살아봐야 되겠다 해서 대부분 그렇게 넘어왔더라고요. 그 탈북자들이 현재 한 이만 한 오천 명 된다고 합니다. 엄청 많지요. 그런데 여기서는 거기 소식을 들을 수가 없어요. 뭐 들어, 우리가 듣는 거래 텔레비전을 통해서 공적으로 그 뉴스 하는 정도밖에 모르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이 탈북자들이 나와가지고서 부분적으로 북한 주민들의 생활을 얘기하는 그 정도밖에 모르거든요. 구체적으로 거기에서 누가 어떻게 살고 거기에서 누가 어디로 갔고 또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이런 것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 그게 탈북해가지고 지금 편지를 쓰는 이 어머니가 칠십 중반 됐다라고, 일흔네인가 다섯 됐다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성공을 하고 딸에 대한 거에 철로운 사연을 적어가지고서 이제 편지로 보낸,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내용들입니다. 사실 말하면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에 가서 교회를 세워가지고 교회에 잘 이제 케어를 하고 돌보고 이렇게 목회를 하다가 거기서 사실 유대인들에게 쫓겨났거든요. 유대인들이 하도 핍박을 하고 학대를 해서 쫓겨서 이제 베레아에 왔더니만 베레아에서 또 유대인들이 또 막 쫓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 거기서도 쫓겨가지고 마게도니아로 간 겁니다. 마게도니아 쫓겨나가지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기가 돌보던 교인들이 너무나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지금 지내고 있을까? 그 유대인들의 모진 핍박 가운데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 하고 있을까? 너무 걱정이 되고 궁금이 되는데 가볼 수는 없거든. 그러니까 할 수 없어서 이 바울 사도가 자기 수하에 있는 바로 수족같이 지내는, 수족같이 부리는 그 디모데 아들이라고 그러죠. 영적인 아들이라고 그러지. 믿음의 아들이라고. <clears throat> 그 디모데하고 실루아노를 보내가지고 너희들이 가서 좀 잘 좀 살펴보고 오너라. 내가 도대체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고 이들의 믿음 생활, 신앙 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믿음을 지키고 있는지 정말 걱정스럽다. 그런 게 좀 잘 가서 살펴보고 오너라 해서 이 두 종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보낸 다음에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로 이제 넘어왔어요. 그거 얼마 되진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지역이 달라요. 하나는 마게도니아고 이쪽에는 터키 계통 소아시아 지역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고린도 교회로, 고린도로 돌아와가지고 눈이 빠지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아닌 게 아니라 디모데가 또 이제 온 겁니다. 그래서 거기 정황을 전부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정황, 다시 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갔더니만 교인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신앙사상이 어떻고 어떤 무리들이 있었고 시험하는 무리들이 있었고 그런데 믿음을 잘 지키고 어떻게 하고 있었고 자세히 이걸 전해주는 거예요. 거기에서 바울 사도가 굉장히 그야말로 다시 말하면 어 뭐라 위로를 받은 겁니다.
그게 이 위로를 받아가지고 이 바울 사도가 다시 편지를 써가지고서 데살로니가에 보냅니다. 보내면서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믿음의 위로를 받고 있다니 나도 너희들 때문에 믿음의 위로를 받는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 이제 바울 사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기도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에 잘 보시면 아주 쉬워요. 그냥 읽게 되면 아, 이거 무슨 소리라는 거지? 이 소리 했다 저 소리 했다 막 그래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차근차근 그렇게 구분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 내용이 뭡니까? 삼 장 일 절에부터 오 절까지는 디모데를 보내서 믿음을 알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믿음을 알아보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내는 장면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보내시면 거기에 대한 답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삼 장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보면은 그 디모데를 통해서 믿음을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바울 사도가 자기가 이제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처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병에 대한 진단을 했으면 진단이 나오잖아요. 그 진단에 대한 처방을 하는 건 모양으로, 아, 이제 궁금해서 거기 소식을 알아가지고 오라 했으면 알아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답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 답을 내용을 보니까 아, 이러이러하구나. 그러니까 그 부족함, 거기에서 부족함을 채워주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믿음 더 달라고, 그래서 거기에 사랑이 넘치게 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믿음을 꽉 잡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아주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오늘 설교를 그저 한 뭐 일, 이 분 내에 다 들으신 거예요, 이제. 그렇다면, 아, 그렇다니까 그저 눈이 번쩍해서 아우 끝날라고 그러나 아, 좋다 그렇게 생각, 아이고 쉽게 끝나서 좋다. 설교할 때 설교 일찍 끝나는 걸 제일 좋아한다고 그래요. 저도 이제 설교하고 내려가면 집사람이 설교 길게 하지 말라고 성화합니다. <laughs> 그래서 삼십 분 이상 안 합니다. 그러죠? 그래서 뭐 이십 분에서 이십팔 분 정도, 그 사이에 한 이십오 분 그렇게 하는데 <laughs> 그 내용 그래도 알고 가셔야지. <laughs> 내용이 뭔지는 그래 듣고 가셔야지. 메시지가. 자, 디모데를 보내서 믿음을 알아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이 가가지고서 그 보지 않았어요? 근데 믿음에 대해서 이제 위로하기 위해서 보낸 겁니다. 너희들 믿음 생활 안에 고생이 많지, 환난, 핍박, 유대인들이 너희들 얼마나 핍박하느냐, 살기는 어떠냐, 신앙생활하기 열악하지 않냐 해서 위로의 말씀과 더불어서 이제 디모데를 보낸 겁니다. 어? 가가지고서 위로를 해주면서 한번 살펴봐라. 진짜 믿음이 있는지, 믿음에 굳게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 그것을 진단을 좀 하고 와라. 바울사도가 그런 내용입니다. <laughs> 데살로니가 교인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저기 거기서 돌보던 교인들이 지금 어떻게 지나는지, 진짜 신앙을 팔아먹진 않았는지, <laughs> 그냥 믿음이 떨어지진 않았는지, 믿음의 상태가 어떤지, 진짜 가르친 대로 믿음에 굳게 서 있는지 한번 살펴보라. 더군다나 중요한 게 뭡니까? 왜 이렇게 걱정을 했겠어요? 바울 사도가 거기서 쫓겨나왔거든. 쫓겨나왔다는 건 뭡니까? 신앙에 환난이 닥쳤다는 겁니다. 반대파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유대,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날랑 아주 혈안이 돼 있었거든. 그게 바울 사도 뭐냐고 하늘의 권능을 가지고 말이죠. 죽은 사람도 일으키고 병자도 일으키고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말씀의 권능이 이렇게 강한 바울 사도도 쫓겨왔으니 <laughs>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그래서 환난 중에서 자기가 피해 나왔기 때문에 환난 중에 내버려 두고 온 자기 하나님의 자녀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너무 궁금하고 걱정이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북한에서 탈출한 사람들 여기와 간증할 때 안 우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전부 울어요. 저는 요새 그걸 좀 꽤 봅니다. 여러분, 그 제가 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그리고 탈북이라는 말만 치면은요, 줄줄이 나오는데 들을 거 많습니다. 인생 역정에 대해서. 참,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한국에서 들고 지금 우리 미국에서는 더 편안하게 살잖아요. 자유를 만끽하게. 그렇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인간이 큰 소리 치고, 대통령 욕을 해도 가만두고. <laughs> 이거 보세요. 북한에는 대통령, 그 뭐야, 거기 뭐 좀 주석인가 뭐야, 그거 뭐, 그 국방위원장인가 뭐, 한마디만 빗나가면 그냥 언제 사라지는지 모른답니다. 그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그런 자유가 없고 정말 캄캄한 겨울과 같은 밤중, 환난의 밤중에서 헤매고 먹을 것은 먹지 못하고 사는 자기 아들이나 딸들을 생각할 때 안 울 수가 없거든. 너무 걱정이 되고 염려되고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얘기하다 말고는 그 탈북자들은 그냥 엉엉들 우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그 환난 중에 자기의 양떼들을 내버려두고 지금 쫓겨나온 그 심정이 바로 그런 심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자기는 갈 수가 없으니까 그저 자기 수하에 있는 디모데와 실루아노를 보내가지고 잘 좀 살펴보고 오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살펴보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에 대해서 위로를 해주면서 믿음이 굳게 서 있는지 환난 중에 요동치 않고 잘 신앙을 지켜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와라. 이렇게 보낸 겁니다. 이렇게 가서 이걸 보냈어요. 그렇게 갔어요. 아, 가가지고서 이 디모데하고 실루아노가 쭉 돌아다 보니까 예상 밖이거든. 아이고, 바울 사도가 그렇게 염려했던 그 염려는 뭐 염려할 게 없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보면 디모데를 통해서 믿음의 소식을 전하는데 바울이 그 소식을 들어보니까 아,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환난 중에 믿음으로 서로 위로받으면서 서로 굳건히 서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 바울 사도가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보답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내 기회였습니다. 내가 인간 생각으로 저들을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말이지요. 어떡할까 어떡할까 어떡하면 좋을까 하고서 이렇게 근심 걱정에 쌓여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저들을 돌보셨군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감사 생활하라는 얘기를 제가 그러잖아요. 평상시에 절대 내 입에서 감사만 계속 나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저 환난 중에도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아니, 환난 중에 잘 일이 안 되는데 왜 감사합니까? 성경은 그래도 감사하라고 그랬어요. 항상 감사하라. 그 이유는 궁극적으로 한번 올라가 보세요. 내가 내 스스로 무엇을 해보려고 내 스스로 걱정 근심 가지고서 그렇게 뭐 내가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근심 걱정이 오고 감사가 안 나옵니다. 그러나 가만히 돌아놓고 보게 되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어요. 내가 잘 될 때도 나는 하나님 손에 붙잡혀 있습니다. 내가 잘못되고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도 하나님의 손길은 나를 놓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나를 꽉 붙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었으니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뭐 근심 걱정 가지고서 거기서 스트레스 받든지 depression 될 필요가 있느냐 말이에요. 하나님께 맡겨버리라. 저도 항상 그런 얘기를 잘합니다. 아이고, 현장을 보니까 당시 우리 상황을 보니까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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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그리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런 걱정 근심을 많이 하잖아요.
아유, 큰일 났네. 물론 저도 큰일 났네 소리를 잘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요, 큰일이라는 사, 큰일이라는 난, 그 죽겠다는 얘기, 큰일 났다는 소리가 입에 붙어가지고 <laughs> 그냥 툭 하면 죽겠다, 큰일 났다 그래요. 보세요. 우리가 아이고 내가 추워 죽겠다, 병 들어서 죽겠다, 아파 죽겠다, 맞지요. 그러나 반대로 하고도 우리가 또 아이고 좋아 죽겠다 그러거든. 좋은데 왜 죽어요? 좋은데. 예? 아우 기뻐 죽겠다? 아, 기쁜데 왜 죽습니까? 이게 우리 한국 사람들의 언어 문화입니다. 언어의 문화에 우리 한국 사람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문맥을 잘못 보게 되면 이해를 잘못, 성경도 그래. 그래가지고 성경 읽을 때 아, 다른 사람들 아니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요. 아니 분명히 이거 우리 말로 생각하니까 절대 반대인데 그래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 하나 얘기하게 되면 가, 강의라는데 어떤 여자 목사님이 다 그냥 잘난 체하고서 막 뭐라고 질문을 해요. <laughs> 그래 무슨 질문이야 했더니 아니 어떻게 감람나무하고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하고 다 돌감람나무가 접붙이는 게 세상에 그 뭐야 이 식물을 접붙이는 것하고 이, 이 뭐야 그저 형식이 반대냐고 라고 그렇게 물어봐요. 우리가 진짜 이 진리를 바울이 얘기할 때는 그 접붙임의 원리 하나만 가지고 한 거지. 사실은 여러분 돌감람나무가 있잖아요. 돌배나무라고 그럽시다. 돌배 쉽게 돌배나무가 있잖아요. 그거 보면 조그마하게 달린단 말이에요. 그럼 이 돌배나무를 갖다가 큰 나무로 만들기 위해선 참배나무의 가지를 찍어다가 잘라다가 돌배나무에다 접붙이잖아요. 그게 세상 뭐 식물이 접붙이는 이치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laughs> 접붙이는 이치는 그게 아니야. 우리는 그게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접붙이는 겁니다. 이게 정반대 이치가 이걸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게 우리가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렇게 상황으로 보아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하느냐 할 때는 그 속에 무슨 뜻이 담겨져 있고 어떠한 원리로 말했느냐 그런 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얘기는 뭡니까? 항상이라는 얘기는 always야. 항상 감사라는 얘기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좋을 때 또한 축복이 있고 일이 잘 될 때 감사하는 건 누구나 다 해요. 그건 이방 사람들, 세상 사람들도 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서 내가 어렵고 고통스럽고 일이 잘 안 되는데도 주여 감사합니다. 세상의 이치로 봐서는 저, 저 정신 나간 사람이죠. 이건 말도 되는 소리. 아니, 지 죽게 생겼는데 감사드는 얘기나 말이 안 된다.
언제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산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서 아 거기서 내려오다가 그 추운 겨울에 그 미끄 뭐야 뭐죠 눈이 오고 그랬으니 미끄러워가지고 팍 나가 자빠지면서 이 팔이 부러졌단 말이에요. 이걸 붙들고 내려오면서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 이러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저 사람 정신이 돌지 않고서는 감사하는 사람이 말이 되냐고 말이죠. 아 지금 팔이 부러졌는데 뭐가 감사해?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도 그분 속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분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이 계셔서 이 팔 부러진 것보다 더 큰 것을 얻었단 말이에요. 팔 부러진 건 잃은 거거든. 사실 이건 lose 된, 다시 이건 손실된 거예요. 잠깐이라도. 이 아픈 거람. 이 아픈 것보다 더 좋은 게 내 자기 속에 있는 거예요. 뭡니까? 이 팔 부러짐으로 인해서 주의 음성을 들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 팔 부러진 것을 통해서 교훈을 해주시고 어떻게 앞으로 해주실 것인가를 깨닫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감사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신앙생활이 그거에 역설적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세상적으로 우리가 말이죠, 잘 됐을 때 감사하는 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감사합니다. 근데 세상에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속에 빠져들어가면서도 불구하고서 주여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믿는 사람 아니 못하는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 마찬가지예요. 디모데를 통해서 믿음의 확인을 하면서 하나님께 주여 감사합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그 교인들을 다 돌봐주시고 보살펴 주셨으니 목자 잃은 양 같은 저러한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돌봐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히려 자기는 환난 속에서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아가지고 쫓겨났다 할지라도 감사하다는 겁니다. 이게 크리스찬의 감사란 말이에요. 이래놓고 마지막에 바울 사도가 거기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어떠한 감사로 보답할꼬 해놓고, 그러나 저러나 우리 인간은 말이죠, 아무리 잘 사는 것 같고 믿음이 좋은 것 같아도 부족한 면이 있거든. 바울이 그걸 또 발견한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부족한 면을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부족한 면을 채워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걸 좀 온전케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거 보세요. 우리가 되게 보통 기도할 때는 아이고 뭐 물질 주시옵소서, 아이고 저들과 더불어 같이 만나게, 물론 그거 다 좋은 얘기죠. 그러나 첫 번째 한 기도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온전케 해 주옵소서.
축복을 받고 모든 일이 잘 될 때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서 고통과 고생과 고난을 받아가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주를 위해서 잘 살 수 있고 할렐루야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온전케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기도예요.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땐 이 기도가 먼저 나가야 됩니다. 내가 어렵다, 그거부터 붙들고 기도해요. 뭐 기도해야 되지요. 하나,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주여, 내가 뭔가 잘못되고 주님 앞에 믿음이 없어서 이렇게 됐으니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부터 보세요. 예수님 앞에 이제 뭐야, 어, 그 귀신 들린 사람인가요? 어, 끌고 갔어요. 갔다 가면서 하는 얘기가 이 제자들이 제자들이 그걸 고치려고 애쓰다가 안 되니까 글로 끌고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서 왔느냐, 저 당신의 제자들이 고치질 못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했더니, 아이, 믿음 없는 자들아 책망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 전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 아버지가 우리 이 저기를 갖다가 고쳐주시옵소서 하면서 믿지 못하겠다는 내색을 했거든. 응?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주여 뭐 달라고 그랬어요? 고쳐달라고 그러기에 앞서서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첫 번에 나가야 돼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온전케 되기를 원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물질이 암만 많아도 나중에 그 물질이 우리를 천국대로 가지 못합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못합니다. 우리를 자랑스럽게 못해요. 우리를 부활시키지 못합니다. 우리를 영광스럽게 우리 상급을 못 줘요. 권력이 또는 직책이 아름다움이 너 오직 우리를 인간답게 하고 하나님 자녀답게 하고 우리를 성도답게 하고 하나님의 종답게 하는 것은 오로지 무엇이죠? 믿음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꼭 붙잡으시는 이게 기도할 때 첫째 조건이 되리. 그리고 나서 너무나 보고 싶으니까 직행해서 좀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너무 급하니까, 너무 보고 싶으니까. 하나님, 직행해서 가서 좀 빨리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이 넘치도록 마지막 끝날까지 주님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서로 이해하고 도와주고 서로 서로 짐을 져주고 서로 서로 그야말로 모든 믿음에 있어서 성장할 수 있도록 협력을 해가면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형제같이 살게 해 주시옵소서. 바울 사도의 오늘의 메시지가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염려하면서 체크를 하고, 그래서 체크한 결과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내 자녀나 내 부모님이나 형제 중에 또 이웃에 있는 사람 등에 정말로 우리가 믿음으로 볼 때 과연 무엇이 부족한지, 어느 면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고 어느 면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지 이걸 분별을 해서 항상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저 모든 건 믿음의 영광로에 놓고서 다 녹여버리고 순금을 뽑아내, 순금 같은 믿음을 뽑아내서 그 믿음을 붙들고 그 믿음의 줄을 붙들고 있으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쭉 땡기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쫙 올라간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이 땅 위에서도 아름다운 축복을 받고 하늘나라 가면 큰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줄을 믿고 꼭 이러한 믿음 중심의 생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